안녕하십니까. 대구 멘파워 비뇨기과 원장 권상택입니다. 방광내시경을 수면으로 가능한지, 가능합니다. 위내시경이나 대장내시경과 마찬가지로 수면 상태에서 내시경을 검사를 하시는 것이 가능하시고요. 어떤 장점이 있냐고 물으신다면은 일단은 편합니다. 환자분도 편하고 내시경을 하는 시술자도 편합니다. 단점이 어떤 것들이 있을 수 있냐면은 훨씬 소요되는 시간이 길고 아무래도 수면 유도제 같은 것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내시경 검사 직후에 바로 움직이시거나 특히 운전 같은 걸 하시는 것은 좀 조심하시는 것이 좋고, 병원에 조금 머무시면서 잠을 좀 깨고 가시는 것을 보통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물론 방광내시경 자체는 금식을 필요하지 않지만 수면은 공복에 받으시는 것이 권장되기 때문에 조금 금식을 하고 오시는 것이 권장됩니다.